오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누가 다른 사람에 대해 소송할 일이 있을 때 왜 성도들 앞에서 해결하려 하지 않고 세상에 불의한 사람들 앞에서 합니까? 여러분은 성도들이 세상을 심판할 것을 알지 못합니까? 세상이 여러분에게 심판을 받을 것인데 여러분이 아주 사소한 사건 하나로 판단할 능력이 없겠습니까? 여러분은 우리가 천사들을 판단할 것을 알지 못합니까? 그렇다면 하물며 이 세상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세상 일로 소송할 것을 생겼을 때 여러분은 교회가 업신여기는 박한 사람들을 재판관으로 세웁니까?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여러분을 부끄럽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믿는 사람들 사이의 일을 판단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이렇게도 없습니까? 이렇게 하나도 없습니까? 그래서 형제와 형제가 맞서 소송할 뿐 아니라 그것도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한다는 말입니까? 여러분이 서로 소송을 한다는 것은 여러분이 벌써 실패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왜 차라리 억울한 일을 당해주지 못합니까? 왜 차라리 속아주지 못합니까? 도리어 여러분은 불의를 행하며 속이고 있습니다. 그것은 형제들에게 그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불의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을 알지 못합니까? 속지 마십시오. 음행하는 사람이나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이나 간음하는 사람이나 남창이나 동성애를 하는 사람이나 도둑이나 탐욕을 부리는 사람이나 술꾼이나 남을 헐뜯는 사람이나 속임수로 남을, 남을 해롭게 하는 사람이나 약탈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도 그런 사람들이 더러 있으나 주 예수님의 이름과 우리 성, 우리 하나님의 성령으로 씻음을 받고 거룩해져서 의롭다 함을 받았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이 깨달, 깨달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음, 오늘 그리고 내일로 이어지는 이 고린도전서 육 장 말씀은 크게 보면은 성도들 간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본문은, 어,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십일 절은 성도 간의 그 소송에 관한 내용, 그 불의한 내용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누가 다른 사람에 대해 소송할 일이 있을 때 왜 성도들 앞에서 해결하려 하지 않고 세상에 불의한 사람들 앞에서 합니까? 고린도 교인들은 성도 간에 일어난 그 분쟁, 그 다툼을 해결하기 위해서 세상 법정으로 계속해서 갔었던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소송할 때 어떻게 너희가 감히 성도들 앞이 아니라 불의한 세상 사람들 앞에 고소를 할 수 있느냐라고 고린도 교인들을 질책을 합니다.
성, 바울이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이죠. 그리스도인들 간의 그 문제를 세상의 법정에 소송한 일을 가지고 책망하는 것은 바울이 세상 법정을 무시해서가 아닙니다. 실제로 바울은 세상 법정의 권위를 인정하는 자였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로마 법정에 로마 시민으로서 재판을 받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바울이 세상 법정에 가는 것에 대해서 질책하는 그 핵심 내용은 성도들 간에, 그 그리스도인들 간에 분쟁이 일어났을 때 그 문제를 하나님의 법을 잘 알지도 못하는 그 세상의 기준으로, 그 세상의 그 제한적인 문제만을 해결하는 법에만 의존하려는 그 그리스도, 어, 어, 고린도인, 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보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어떻게 하나님의 법이 아니라 세상적인 것에만 그렇게 매달릴 수가 있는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바울은 성도 간에 그 세상 법정에 소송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를 이 절부터 사 절을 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이 절부터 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성도들이 세상을 심판할 것을 알지 못합니까? 세상이 여러분에게 심판을 받을 것인데 여러분이 아주 사소한 사건 하나로 판단할 능력이 없겠습니까? 여러분은 우리 천사들을 판단할 것을 알지 못합니까? 그렇다면 하물며 이 세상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세상 일로 소송할 것이 생겼을 때 여러분은 교회가 업신여기는 바깥 사람을 재판관으로 세웁니까? 바울이 세상 법정에 소송하지 말아야 돼, 소송하지 않아야 되는 그 여러 가지 이유를 대는데 그 첫 번째가 우리가 성도가 세상을 심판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도들을 대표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 성도를 대표하는 자들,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구 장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쫓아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세상을 심판할 것이다라는 이야기죠. 우리 성도는 빛된 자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면서 어둠되는 세상을 책망하고 다른 길로, 바른 길로 인도하는 자가 우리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일이죠. 그런 성도들, 성도된 자들이 세상으로부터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일일 것입니다. 바울이 이야기한 또 다른 이유는 천사를 판단할 권위가 성도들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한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천사는 그 모든 그 천사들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타락한 천사들, 하나님을 배반한 그 범죄한 천사들을 가리킵니다.
비록 타락하고 범죄하였지만 그들에게도 능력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능력을 가진 그 천사들, 그 천사들을 심판할 정도로 우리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에게는 능력과 큰 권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일까지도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권위가 있는 우리가 있습니다. 왜? 우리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 안에서 우리가 그 모든 것을 판단하고 해결할 수 있는데 그 방법을 찾을 수 있는 자들이 우리 성도들인데 어떻게 서로 간에 발생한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너희가 그렇게 매번 세상 법정에 갈 수가 있느냐. 세상 판단에, 세상 기준에 맡기는 그 어리석은 일을 너희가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상 일로 소송할 때 세워지는 그 재판관 때문입니다. 그 재판관이 단지 학식이 부족하거나 도덕적으로 불의해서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자이기 때문에 바울이 가면 안 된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재판관이 아무리 많은 높은 지식과 도덕적으로 모범을 보이는 자라고 할지라도, 그런 자라고 할지라도 세상에 속한, 하나님에 속한 일을 판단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마치 직장에서 사장이 해결해야 될 문제를 인턴 사원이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끼리, 그 성도들 간의 그 교회 안에 그 문제를 세상 법정까지 가지고 가는 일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성도의 그 권위를 실추하는 일입니다. 성도 간에 교회 내에서 공동체 안에서 의견이 다를 수도 있죠. 마찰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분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 절부터 그 사 절에서 언급하는 것처럼 세상을 판단할 자, 하나님의 하늘의 일까지 그 판단할 수 있는 그 권위가 있는 성도들이 어, 그런 자들이 우리이기 때문에 성도들 안에서 그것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그렇지 못하고 세상 법정을 의존하는 그 고린도 교인들에게 바울이 지혜로운 사람이 그렇게 없습니까? 라고 오 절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퍼즐 맞추시는 것을 좋아하십니까? 어렸을 때는 퍼즐을 스무 개, 뭐 사십 피스짜리 퍼즐을 맞추죠. 그럴 때는 그렇게 대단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퍼즐을 천 피스, 이천 피스, 어떨 때는 뭐 만 피스짜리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만 피스짜리 퍼즐을 사서 맞추겠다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와, 정말 대단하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천 피스, 이천 피스 되는 그 수많은 퍼즐을 사놓고 맞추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 퍼즐을 통해서 무엇을 나타내려 하는지 전혀 모르기 때문에 사도만, 사, 사기만 하고 맞추지 않으면 전혀 쓸모가 없어요.
지식과 지혜가 이와 같습니다. 지식을 아무리 많이 갖추고 있다고 해도 삶 속에서 바르게 맞추지 않고 바르게 적용하지 않으면은 그 지식은 쓸모가 없습니다. 오히려 잘못 맞추게 된 지식은 어떻습니까? 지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독이 됩니다. 일 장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과 모든 지식이 풍성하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고린도 교인들은 많은 지식을 갖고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지식을 삶 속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사용하는 지혜가 그들에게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이 갖고 있는 그 풍성한 지식은 무용지물이 되어버리고 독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자신들이 올바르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그 교만에 차게 되고 성도들의 위치가 어떤지 모를 정도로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음행과 분쟁이 끊이지 않는 고린도 교인들이 되어버렸습니다. 지혜가 없으면 어떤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지 알지 못해서 하나님께 부끄러움을 당하게 됩니다. 지혜가 없으면은 교회의 문제, 성도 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지 못해서 세상으로부터 부끄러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자, 지혜로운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그 말씀, 깨닫게 하신 그 지식을 순종하여서 삶 속에 녹여내야 됩니다. 그 녹여내는 방법은 우리들의, 우리들의 방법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것은 어떻게 되냐? 지혜의 영 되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님을 구하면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그 말씀을 내 삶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을까요? 주님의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간구해야 합니다. 말씀을 통한 깨달음, 지식을 붙잡고만 있지 마시고 성령님을 통해서 그 말씀대로 이 땅 가운데 행함으로써 지혜로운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혜롭지 못한 이 성도 간의 모습을 보고 바울은 한 공동체, 믿음으로 하나 된 그 한 형제 간에 일어난 모습들, 그 문제들을 보고 바울은 안타까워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서로 간에 보여줘야 하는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를 제시를 해줍니다. 우리 칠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서로 소송을 한다는 것은 여러분이 벌써 실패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왜 차라리 억울한 일을 당해주지 못합니까? 왜 차라리 속아주지 못합니까?
왜 성도 간에, 왜 공동체 안에서 형제 간에 이런 다툼과 분쟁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먼저 가장 먼저 서로 간의 사랑을 잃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또는 사단의 유혹에 넘어갔기 때문일 것이고 서로 간의 불신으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일 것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인들끼리, 형제들끼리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는 모습, 그 다투는 모습을 우리만 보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 세상도 봅니다. 세상이 성도 간의 그 다투는 모습을 보고 교회를 보고 어떻게 평가를 할까요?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안타까워할까요? 아니죠. 교회를 조롱하고 비웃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바울은 세상 법정에서 서로 소송을 건 성도들을 보고 너희는 벌써 실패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 법정에 소송을 했을 때부터 이미 너는, 너희들은 한쪽에 어디 승자가 없습니다. 너희들은 패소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성도 간에 이런 실패, 패소, 패배를 당할 바에는 뭐라고 합니까? 차라리 억울한 일을 너희가 당해라. 차라리 서로 속아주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억울한 일을 당하고 속아주기 위해서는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상대방에 대한 양보, 용서가 필요하죠. 이해가 필요합니다. 품어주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가능케 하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애정이라는 그 감정의 사랑이 아니라 헌신적이고 희생적인 사랑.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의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 말고는 그 어떠한 것도 불가능합니다. 참된 하나님의 자녀는 자신의 이기적인 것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희생적인 사랑, 그 사랑으로부터 나오는 실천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일, 하나 예수님의 사랑을 닮아가는 모습, 그 삶, 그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의 모습을 모토로 해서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삶 가운데 형제를 이해하고 서로를 품어주고 한 아버지 안에서 하나 된 그리스도인들을 용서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럴 때 분쟁과 다툼은 없어지고 화해와 용서가 일어나는 거죠. 세상적인 기준의 승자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승자의 모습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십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도 그런 사람이 더러 있었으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으로 씻음을 받고 거룩해져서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아멘.
당시 고린도 교회에는 여러 가지 범죄들이 난무하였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데 지장이 없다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들도 그때 당시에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구 절을 통해서 성적 범죄자를, 그리고 십 절을 통해서는 도덕적 범죄자를 지적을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이러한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십일 절에서 이야기하기를 여러분 가운데도 그런 사람들이 더러 있었으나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있었지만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을 믿기 전에 한때는 너희들이 그러했지만 그런 죄 가운데 너희가 있었지만 주님을 만나고 변화받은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더러 있었으나 너희들은 주님을 만나서 변화를 받았다. 어떻게 변화를 받았는가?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의 씻음을 받아서 거룩해졌고 의롭다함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씻음받고 거룩함을 얻어서 의로움을 받았다. 즉 무엇입니까? 너희는 구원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님을 통해서 이루어졌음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앞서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일 절부터 팔 절까지에서 성도 간의 그 세상 법정의 소송을 이야기를 하다가 지금 구 절부터 십일 절을 통해서 예전 죄인된 모습을 언급하면서 구원을 이야기하는 것은 고린도 교인들 중에 일부는 음란한 죄에 빠져 있었고 어떤 이들은 도덕적인 죄를 저지르는 그런 자들이었지만 주님께 돌아온 이후 너희는 더 이상 그런 자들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자녀인 너희들, 성도들, 그리스도인들끼리 어떠한 모습을 하고 있는지 너희가 지금 지켜 돌아봐라 라고 합니다. 서로 간에 분쟁을 일으키고 그것을 공동체 안에서 주님을 주시는 능력 안에서 해결하지 못하는 너희들의 모습, 세상 법정으로 그 문제를 들고 가는 너희들의 그 어리석은 모습을 너희가 깨달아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의 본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을 통해서 씻음받은 모습이고 거룩하여서 의롭다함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을 너희가 명심하고 깨닫고 잊지 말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에게 다시 하나님의 자녀, 자녀였음을 깨닫고 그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고 방향을 다시 세워주고 있는 것이죠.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통해서 보이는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모습, 마음일 것입니다. 이전에 죄인으로 살았지만 그 죄인된 우리들을 용서하시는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됨을 우리가 알았지만 여전히 또 죄 가운데 빠져 사는 우리들의 모습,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한심해 하시면서 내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또 용서하시는 하나님, 또 다른 길, 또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또 우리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이 오늘 말씀 가운데 고린도 교인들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끝없이 우리를 사랑으로 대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회를 주시고 길을 열어주실 때 주님께 돌아오는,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돌아오는, 감사하면서 돌아오는, 회개하면서 돌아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서로 간의 분쟁과 상처를 주는 공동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주님의 마음을 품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으로 언제나 우리를 감싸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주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이 세상 가운데 소금과 빛과 같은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